테슬라, 시의회의 독일 공장 증설 신청서 제출, 백 헥타르 부지 추가 확보. 테슬라가 독일 공장을 백 헥타르 규모 추가 증설하기 위해서 그로엔하이데 시의회에 신청서를 제출했다고 로이터가 현지 언론을 인용해 보도했다. 그로엔하이데 시장은 테슬라가 물류 및 주차 공간을 추가로 확보하게 될 것이라고 언급했다. 시본위원회는 유월 이일 이 문제에 대해서 논의를 본격 시작하게 된다. 오토모티브 뉴스의 유럽 자매지인 독일 자동차 전문지 오토모빌보에 역시 시의회가 유월 이십삼일 해당 사항에 대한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이라고 보도했다. 테슬라는 이 소식에 대해서 즉각 코멘트하지 않았다. 연간 오십만 대 규모의 전기차를 생산할 계획인 그로엔하이드 공장은 기후변화에 대한 우려로 인해 인허가가 지연되면서 올해 삼월부터 생산을 시작했다. 현지 물 공급업자들은 테슬라가 생산 개시를 최종 승인받을 당시 향후 공장 증설하려면 다른 지역에서 물을 공급받지 않으면 가동이 불가능할 것이라고 경고했었다. 애플도 못 이겨낸 중국 도시 봉쇄. 아이폰 생산량 작년 수준. 애플이 올해 아이폰 생산량을 작년과 비슷한 수준으로 유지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중국 내 봉쇄 조치로 인한 생산 지연과 아이폰에 대한 수요 감소 예측 때문입니다. 현지 시간 블룸버그 통신은 소식통을 인용해 애플이 공급업체에 올해 이억 이천만 대의 아이폰 조립을 요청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작년과 거의 비슷한 수준이지만 올해 초 업계가 예상한 이억 사천만 대보다 이천만 대 쪼그라든 수치입니다. 애플이 아이폰 생산량 전망치를 낮춘 데에는 중국 도시 봉쇄 및 공장 가동 중단의 장기화가 영향을 끼쳤을 것으로 분석됩니다. 중국 공장이 아이폰 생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품 공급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애플은 인도와 베트남 등의 새로운 생산기지 구축을 고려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애플 전문가로 알려진 티에프 인터내셔널의 밍치고 애널리스트 역시 최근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애플의 아이폰 십사 맥스의 생산이 늦어지고 있다며 공급사들은 일정에 맞추기 위해 초과 근무를 해야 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아이폰 십사가 직면한 도전은 공급보다 수요 측면에 있을 것이라며 아이폰의 수요 역시 전작에 미치지 못할 것을 암시했습니다. 이러한 위기는 단순 애플의 아이폰뿐만 아니라 스마트폰 시장 전체에 드리워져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 조사업체 스트래티지 애널리틱스는 자료를 통해 코로나십구 사태와 지정학적 이슈, 부품 부족, 인플레이션에 따른 가격 상승, 환율의 변동성을 거론하며 올해 스마트폰 출하량이 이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대만 시장 조사업체 트렌드포스는 올해 일 분기 전 세계 스마트폰 출하량이 삼억 천만 대에 그쳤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난해 동기 대비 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어 올 한 해 전체 예상 출하량은 전년 대비 사 퍼센트 줄어든 십삼억 삼천삼백만 대로 예상했습니다.
한편 지난 이십오일에는 아이폰 십사 프로를 정확하게 묘사한 것으로 보이는 렌더링 이미지가 공개됐습니다. 애플 전문 매체 맥루머스는 이날 유명 아이티 팁스터인 존 프로서가 공개한 아이폰 십사 프로의 렌더링 이미지 및 영상을 보도했습니다. 공개된 이미지에 따르면 아이폰을 상징하던 노치 디자인 대신 punch hole 디스플레이가 적용됐고 디스플레이도 약간 더 커졌습니다. 과연 올해 punch hole 디스플레이가 적용된 아이폰을 처음으로 선보이는 애플이 어떠한 성과를 기록할지 궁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리비안 루시드 니콜라, 주가 일제 급등. 배경은 뉴욕 증시에서 기술주 매수세가 다시 살아나자 미국 전기차주의 주가가 나란히 급등했다. 이십칠일 뉴욕 증시에서 테슬라의 대항마 리비안은 오 점 구이 퍼센트, 루시드는 사 점 구팔 퍼센트, 니콜라는 육 점 영오 퍼센트 각각 급등했다. 이날 뉴욕 증시는 인플레이션 지표가 다소 개선된 것으로 나타남에 따라 일제히 상승했다. 연준이 선호하는 인플레이션 지표인 개인 소비 지출 상승률은 삼월 오 점 이 퍼센트에서 사월 사 점 구 퍼센트로 둔화해 인플레이션이 정점을 친 것으로 보인다. 이는 주식 매수세를 촉발했다. 전기트럭 스타트업인 니콜라는 전거래일보다 육 점 영오 퍼센트 급등한 칠 점 일구 달러를 기록했다. 테슬라의 대항마로 불리는 리비안도 오 점 구이 퍼센트 급등한 삼십 점 구육 달러를, 루시드는 사 점 구팔 퍼센트 상승한 십구 점 팔삼 달러를 각각 기록했다. 한편 리비안은 전기 픽업트럭, 에스유브이 생산에 집중하는 기업이다. 유통기업 아마존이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리비안에 약 칠조 원을 투자하며 시장에 관심을 끌었다. 당시 아마존은 리비안이 생산할 배달용 전기밴 십만 대를 미리 주문했으며 현재 리비안 지분 이십 퍼센트를 보유 중이다. 포드도 리비안 주식 오 퍼센트를 갖고 있다. 현재 리비안은 국내에서는 대중화되지 못한 픽업트럭을 주력으로 하고 대량 생산 체제도 아직 갖추지 못한 점을 고려하면 국내 완성차 시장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있다. 반면 리비안의 배터리와 주요 부품을 공급하는 삼성 에스디아이와 만도 등 국내 협력사들은 향후 생산량 증가에 따른 수혜를 볼 것으로 전망도 나온다. 케이비증권 이창민 연구원은 삼성 에스디아이의 원형 배터리는 그동안 소형 아이티 기기에 주로 쓰였으나 테슬라를 시작으로 리비안, 루시드 모터스가 이 회사의 전기차용 원형 배터리를 채택하고 있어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설명했다. 리비안이 성공적으로 상장함에 따라 삼성 에스디아이와 에코프로비엠을 제외한 이차전지 관련주들은 최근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 리비안의 배터리를 공급해 대표적인 수혜주로 거론되는 삼성 에스디아이와 관련해 에코프로비엠은 리비안형 양극재를 삼성 에스디아이에 공급하고 있다는 점에서 관련주로 꼽힌다. 엘엔에프, 천보, 대주전자재료 등의 이차전지 업체도 리비안 상장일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했다.
알리바바 십삼 퍼센트 바이두 십오 퍼센트, 중국 빅테크주가 이젠 반등할까? 중국의 대표적 빅테크 기업인 알리바바와 바이두의 실적이 지속적인 봉쇄 조치에도 예상치를 웃도는 성적을 보이자 급등하고 있다. 일 년 넘게 하락세가 지속한 가운데 이젠 반등할 시점이 됐다는 분석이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다. 알리바바는 이십육 일 올 일 분기 매출이 이천사십억 위안을 기록했다고 발표했다. 전년 동기 대비 구 퍼센트 증가로 실적을 공개한 이후 증가율이 가장 낮았다. 하지만 리피너티브 전망치인 천구백구십억 위안을 크게 웃돌았다. 다이와 캐티팔의 애널리스트는 중국 거시경제에서 차지하는 알리바바의 비중을 감안하면 중국의 두 달에 가까운 봉쇄 조치에도 소비 심리가 살아있음을 보여주고 있다고 분석했다. 예상치를 웃도는 호실적 영향으로 홍콩 증시에서 알리바바 주가는 십삼 퍼센트 가까이 급등 중이다. 알리바바 주가는 올 들어 삼분의 일 가까이 하락한 상태다. 중국 최대 검색업체인 바이두 실적은 알리바바보다 좋았다. 일 분기 매출은 이백팔십사억 위안으로 전년 동기 대비 일 퍼센트 늘었다. 클라우드 컴퓨팅과 자율주행 사업 호조가 광고 매출의 부진을 메웠다. 온라인 매출은 사 퍼센트 감소했지만 에이아이 클라우드 사업은 무려 사십오 퍼센트 급등했다. 바이두는 이천이십삼 년 중국에서 완전 자율주행 서비스 플랫폼을 출시할 예정이다. 또한 이천삼십 년까지 중국 내 백 개 도시의 로보택시 서비스를 확장할 계획이다. 바이두 주가는 이 같은 예상외로 견조한 실적 영향으로 십오 퍼센트 가까이 급등하고 있다. 세계 최대 전기차 시장 중국, 올해 성장 속도 더 빠르다. 중국 전기차 시장 규모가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다. 중국 정부가 세계 최대 전기차 시장이라는 타이틀을 유지하기 위해 국가적 역량을 총동원해 전기차 산업을 적극 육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코트라와 업계에 따르면 올해 들어 이월까지 중국에서 생산된 전기차는 총 육십오만 이천 대다. 이는 전년 대비 약 사십 퍼센트 성장한 수치다. 판매량 역시 생산량과 유사한 추세를 나타내고 있다. 같은 기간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 상승한 육십만 사천 대를 판매했다. 지난해 전기차 최대 생산량과 판매량을 기록했다는 점에서 올해 역시 큰 폭으로 성장할 전망이다. 생산량과 판매량 호조세에 따라 중국 내 전체 전기차 누적 보유량은 지난 삼월 기준 약 칠백이십사만 오천 대를 돌파했다. 삼 개월 만에 팔십만여 대가 늘었다. 월 평균 이십오만 대씩 늘어난다는 가정하에 연말 전기차 누적 보유량은 구백오십만 대에 달할 전망이다. 국가적 역량을 총동원해 자동차 발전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는 전기차 산업을 적극 육성한 결과다. 내연기관 차량으로는 전통적 강국인 유럽, 미국, 일본 등의 경쟁력을 추월하기 어렵다는 현실을 인식하고 막대한 각종 산업 및 소비 보조금을 지급하는 등 선제적인 대응에 나선 데 따른 성과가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다.
전기차 충전 인프라 확대를 위한 정부 지원 정책도 시작했다. 아울러 이 차 전지 분야에서도 많은 보조금을 지급해 닝너스다이, 비야디 등 이 차 전지 기업과 전기차 기업의 성장을 적극 장려하고 있다. 중국 전기차 시장은 테슬라와 비야디, 상하이 우링이 삼 강 체제를 이루고 있다. 이들 세계 브랜드의 합산 전기차 판매량은 전체 판매량의 절반 수준에 달한다. 신흥 브랜드로는 샤오펑, 리샹, 니오 등이 주목을 받고 있다. 특히 니오의 경우 중국 내 하이엔드 프리미엄 이미지를 구축한 신흥 브랜드로 배터리 구독형 서비스인 바이스를 선보이며 점유율을 확장하고 있다. 다만 중국은 이천십육 년 이후 전 세계로부터 수입하는 전기차는 거의 없는 상태다. 중국에서 판매되는 대부분 전기차는 중국 내에서 자체적으로 생산된 차량이다.